늦은 시간까지 잠 못 드는 분들을 위한 하체 스트레칭 진행할게요. 편안하게 누운 자세로 따라와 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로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오실 거예요. 엉덩이의 뒤쪽과 허리 뒤쪽에 늘어남을 느끼세요. 이번엔 무릎을 오른쪽의 겨드랑이 쪽 방향으로 당겨오세요. 골반의 안쪽과 안쪽 허벅지가 시원하게 늘어나요. 이번엔 무릎 뒤쪽으로 깍지를 끼셔서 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쭉 뻗으실 거예요. 이때 발등을 몸쪽으로 쭉 당겨오면 종아리부터 허벅지의 뒤쪽까지 시원하게 늘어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번엔 왼쪽 무릎을 가슴 쪽의 방향으로 당겨오실 거예요. 왼쪽 엉덩이, 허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요. 이번엔 왼쪽 무릎을 왼쪽의 가, 겨드랑이 쪽 방향으로 당겨오세요. 골반의 안쪽과 허벅지의 안쪽이 개운해짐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번에도 무릎 뒤로 깍지를 끼셔서 다리를 천장 방향으로 쭉 뻗으세요. 발등까지 몸쪽으로 당겨오면서 다리의 뒤쪽이 시원하고 개운하게 늘어나요. 이번엔 오른쪽 발목을 왼 무릎 위로 포개셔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세요. 오른쪽의 엉덩이 뒤편이 뻐근하면서도 시원하게 늘어나요. 이번엔 반대 왼쪽 발목을 오른쪽 무릎 위로 포개셔서 가슴 쪽으로 당겨오세요. 이번엔 왼쪽의 엉덩이 뒤쪽이 뻐근하면서도 시원하게 늘어납니다. 이번에는 팔과 다리를 천장 위로 뻗어서 최대한 빠르게 덜덜덜덜덜덜 떨어주실 거예요.
그러고는 한 번에 툭 하고 바닥으로 떨어뜨리세요. 손끝 발끝으로 전달되는 찌릿찌릿함을 느끼시면서 깊게 호흡을 하실 거예요. 호흡은 깊이 코로 들어와서 내 몸 안 구석구석으로 전달되고 입으로 다시 나갈 때에는 노폐물이 모두 빠져나간다는 상상을 하세요. 깊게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후. 그러곤 편안한 자세로 숙면을 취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